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준팔의 엉망진창 리뷰 그 여덟 번째 시간, 어, 투게더로 치즈 갈레트님이 신청을 해주신, 어, 이 이름이 비로뜨에서 나온 쑥쑥크림, 쑥크림떡을 리뷰를 해볼 거예요. 자, 포장지는 이렇게 약간, 약간 고급스럽게 이렇게 깔끔하게 심플하게 돼 있고요. 음, 이게 냉동식품이에요. 냉동식품이고, 그리고 보기에는 일단은 그 이제 편의점에서 파는 찰떡아이스 같은 느낌인데 실제 맛은 어떨지 한번 제가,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을 한번 볼까요? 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이, 자, 정식 제목은 상품명 비로뜨 쑥쑥크림 쑥크림 떡입니다. 그리고 배송비가 삼천오백 원이나 하고요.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이 냉동 포장 이런 것 때문에 다른 배송비보다 좀 비싼 것 같고, 가격이 만 칠천구백 원. 비로뜨, 비로뜨라는 이 브랜드를 이번에 저도 처음 알았어요. 처음 알았는데 이런 디저트 음식을 좀 하는 데인가 봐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거는 자, 자연에서 비롯한 떡이래.
자, 제주 애월의 바닷바람 맞고 자란 봄쑥을 사용하여 맛과 향이 진한 비로뜨 쑥 인절미. 그러니까 비로뜨 쑥 인절미가 이미 팔고 있는 거야. 거기에 쑥크림을 듬뿍 넣어 만든 쑥쑥크림.
여기 만드는 과정도 보여주네요. 식물성 크림이 아닌 백 퍼센트 동물성 생크림. 뭐, 야, 식물성 크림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동물성이 맛있어요? 아, 오케이. 쌉싸름한 쑥과 어울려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아내려요. 아, 야, 야, 이거는 근데 이게 냉동이 돼 있으면 이렇게 안 되지 않을까요? 조금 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쑥에 쑥을 더하니 입안에서 쑥축제가 <laughs> 펼쳐집니다. 크, 말만 들어도 벌써 막 쌉싸름한데.
경기도 찹쌀만을 사용하여 식감이 부드러우면서 쫄깃하고 씹을수록 은은한 쌀의 단맛이 있습니다.
드시고 싶은 만큼만 꺼내 드세요. 아, 딱 한 번에 먹기 좋게 개별 포장됩니다. 큰 맘 먹고 산 떡이 다 먹게, 다 못 먹게 돼버린 적 있으시죠? 떡을 한 판씩 구매하면 한 번에 먹을 만큼만 해동하기가 어려워 상해버리게 되거나 과식하게 되죠.
한번 녹은 떡을 다시 얼리게 되면 떡이 쉽게 딱딱해지고 식감이 변해버려서 맛있게 드실 수 없습니다. 냉동시키더라도 미생물이 증식하여 변질의 우려가 있어 위험합니다. 밀봉이 쉽지 않아 냉장고 냄새를 떡이 흡수해버리기도 합니다.
비로뜨는 이러한 문제를 깊이 고민하여 한 번에 먹을 만큼 나누어 담았습니다. 이거는 좋네요. 야, 누가, 아니, 이거는 너무, 너무 주작사진 아닙니까, 이거는? 야, 누가 이렇게 하고 다녀요, 이거를. 아이들 간식이나 야외 활동을 위해 부산스럽게 준비하지 않아도 간편하게 챙겨나갈 수 있어요. 결국엔 근데 좀 해동이 돼야 된다는 얘기인가? 떡이 현대인 트렌드라고요? 처음 듣는 소리예요.
가장 맛있게 드시려면, 이게 중요하죠. 수령 후 냉동 보관 했어요. 이미 냉동된 바 있으니 해동 후 재냉동시키지 마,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결국엔 오늘은 그러면은 이거를 어, 해동을 한 두 개? 세 개만 해볼까요? 세 개? 살짝 차갑게 드시면 아이스크림처럼 즐기실 수 있어요. 어, 세 개? 세 개 정도 먹어볼게요. 상온 해동. 어? 뭐야? 한 시간 사십 분에서 두 시간 동안 해동을 시켜야 된대요. 크림이 들어간 제품은 삼십 분 더 빨리 해동된대. 그러면 한 시간 정도 기다리라는 얘기인데? 냉장고에 보관할 시 떡이 노화되어 딱딱하게 굳게 됩니다. 절대 피해주세요. 어, 취향에 따라 크리미하게. 아, 아이스크림처럼 먹어도 돼요. 저는, 아, 저는 이거보다는 이거는 약간 좀 눅눅할 것 같고 아이스크림처럼, 어, 이렇게, 이렇게 먹는 게 맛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세 개를 꺼내놓고 두 개는 아이스크림처럼 먹고 한 개는, 어, 한 개는 조금 놔뒀다 먹어볼까? 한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있다가. 감각적인 포장. 어, 포장은 진짜 이거 보세요. 포장은 약간 좀 고급지긴 해. 약간 심플하게. 근데 아홉 개에 만 팔천 원이니까 이거 하나에 지금 이천 원이라는 얘기예요. 한 떡 요거 하나에. 조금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음, 홈페이지 설명은 이게 다고, 그러면은, 어, 우리가 한번, 어, 실제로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 저는, 저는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딱 되게 심플하게, 심플하게 포장이, 이 박스가 잘 돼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여야 되나? 자, 이게 약간 선물용 포장으로도 되게 잘, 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선물하기 좋은. 그러니까 이게 비, 약간, 약간 좀 비싸니까 내 돈 주고 먹긴 조금 아깝고, 어, 선물로 받을 때는 맛있고. 일단은 오늘은 그러면 두 개는 그냥 먹어보고, 어, 한 개는 해동해서 먹어볼게요. 그러면은 세 개를 꺼내놓고, 이게 지금 딱딱해요. 어, 딱딱한데 조금, 조금은 해동을 하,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먹더라도. 이거는 세 개를 해놓고, 다시 이거는 제가 새벽에 게임할 때, 어, 먹을 수 있도록 제가 새벽 간식용으로 쟁여 놓을게요. 자, 이게, <laughs> 자, 보세요. 이게 개별 포장으로 돼 있는데, 자, 근데 지금 딱딱해요. 이게, 이게, 이게 보세요. 딱딱해서 이거 먹으면 지금 이 나갈 것 같아요.
이가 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지금 이걸 꺼낸 지 한 십 분 정도 됐거든요. 십 분 만에 바로 먹는 거. 왜냐면은 간식이 여러분들 야식이나 간식이 어떨 때 먹습니까? 배고플 때 중간에 출출할 때 먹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냉동을 해놓고 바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한번 그러면은 바로 한번 먹어보고 이거를 어, 배, 그러니까 지금 내가 배고프다 생각하고 바로 먹어볼게요. 하나를. 이거는 약간 좀 그 뭐라, 뭐라 그러죠? 비주얼이 그게 그거랑 비슷해. 음, 그, 그 뭐죠? 찹, 찹쌀떡. 찹쌀떡이랑 비슷해. 되게, 되게 딱딱해요. 이거, 이거 봐봐. 나 눌렀는데도 안, 이게 안 눌러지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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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카, 보석 기념으로 떡 돌리시는 건가요? 너무 부럽다.
오늘은 제가 되게 기대를 하고 지금 제가 사온 게 아니라 배송을 해놓고 어제 왔어요. 이게 어제 와가지고 상당히 기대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여태까지 리뷰를 신청해 주-, 주신 것 중에 가장 그래도 정상적인 상품이어가지고 되게 기대를 했거든요. 오늘은 괜찮겠지. 근데 여러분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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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드세요? 딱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아까도, 어, 채팅에 어떤 분이 쳐주셨는데 찰떡아이스, 어, 찰떡아이스 그 맛이 예상이 되잖아요. 잠시만요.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이거는 안에 이게 이상, 이상한 게 안에 크림 맛이 안 느껴져요. 그냥 쑥떡 먹는 기분인데? 크림이 원래 달잖아요. 근데 왜, 왜 크림 맛이 안 느껴지? 설탕을 안 넣었나? 쑥크림이라서 쑥 맛이 나는 건가? 왜, 그럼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아니, 근데 제가 쑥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쑥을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쑥떡은 맛있잖아. 쑥떡은 맛있고 쑥송편은 맛있거든요?
집에 마늘 있으면 같이 먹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 사람입니다. 저 사람이에요. 아니, 왜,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요? 건강한 맛인가 이게? 인스타 잇템이라고요 이게? 이게 이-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들. 인스타, 에스엔에스, 여기 뭐 여러분들 봐봐요. 허니버터칩? 그거 여러분들 대란 났을 때 그 무슨 생각하셨습니까? 그거 어, 너도 나도 먹어보자고. 결국 먹어봤는데 어땠습니까? 아니 맛있긴 맛있죠. 맛있긴 맛있었는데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 그렇게 막 완전 미칠 정도로 맛있었어? 그거 아니잖아요. 아, 그 정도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근데 아, 조금 녹으니까 괜찮다. 조금 녹으니까 아니, 뭘 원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이게 쑥 덕후들을 위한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 찰떡 아이스. 아, 근데 나 이거 저기 항의 메일 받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서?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퍼진 거면? 자, 여러분들 단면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단맛은 하나도 안 나. 그러니까 찰떡 아이스를 기대하고 먹으면은 안 된다는 거지. 단맛은 진짜 하나도 안 나. 일도 안 나. 그리고 이게 그냥 그, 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생크림 있죠. 치, 아, 저, 저 뭐야. 케이크에 있는 생크림 케이크에 있는 그 맛이 아니에요. 아, 그냥 쑥, 쑥, 쑥으로 만든 크림 맛이에요. 그러니까 쑥에다가 쑥을 더한 거야. 어, 아니 동물성 크림이고 식물성 크림이고 나발이고 단맛이, <laughs> 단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아니 모르겠어. 이거를 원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거, 이거 맛있게 먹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맛있게 먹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쑥은 기본적으로 그 쌉싸름한 맛이 기본이잖아요. 그게 쑥이잖아. 그래서 여-, 저도, 저는 송편 먹을 때 초록색은 제일 늦게 먹는 거예요. <laughs> 늦게 먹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걸 감안하고 이 리뷰를, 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크림에서 우리가 기대했던 찰떡 아이스의 그 단맛, 그 크림의 단맛, 그건, 그거는 안 난다. 한 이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게 아까, 아까 봤던 우리가 아까 봤던 오, 약간 아이스크림처럼 먹을 때 느껴지는 그거거든요. 진짜 쑥을 내가 좋아한다 그러면은 맛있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이게 디저트잖아요. 디저트. 디저트인데 이거 하나는 그냥 아예 완전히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먹어볼게요. 화학적인 맛 이런 거는 전혀 안 나요. 건강한 맛이긴 해. 자, 바, 요, 요 반 한번 먹어볼게요. 반. 한 십 분 정도 또 지났으니까 또 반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쑥떡이야. 이거는 그냥 쑥떡인데 쑥떡 안에 쑥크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쑥떡을 먹으면서 그 쑥맛 나는 크림을 먹는 거야. 그냥. 그냥 맛에 조화라는 게 없어요. <laughs> 쑥, 쑥떡을 왜냐면은 이, 이거는 크림은 조금, 조금 더 천천히 녹잖아요. 그 차가운 맛을 차가운 거 대 조금 덜 차가운 거, 그걸 같이 먹는 느낌이야. 저는 찰떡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저는. 아니, 찰떡 아이스크림이 요새 얼마죠? 최저가, 최저가 이천사백 원. 왜 이렇게 비싸? 비싸졌네? 이게 근데 녹으면 녹을수록 조금 더 그 향이 더 진해지긴 해. 그러니까 완전 차가울 때 먹으면 안 돼. 아까처럼 완전 딱딱할 때 먹, 먹는 거보다는 진짜 해동을 좀 시켜놓고 먹는 게 조금 더 맛이, 맛이 더 뭐라 그러지? 활성화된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쑥떡 아홉 개를 배송비 포함해서 이만 원에 구입한 흑우 스트리머가 있다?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평소 고민하던 먹거리를 준에잇팍에게 리뷰시킨다. 역시나 하는 결과를 보며 거른다.
오늘은 그래서 기대가 더 컸지. 왜냐면은 어, 생각보다 정상적인 상품이니까. 이게 절대 막, 막 못 먹겠거나, 못 먹겠거나 그런 건 아니다? 근데 아니 왜 아니야. 이름은 봐도 괜찮았던 게 왜냐면 우리는 비교 대상군이 있잖아. 찰떡 아이스라는 비교 대상군이 있잖아. 그걸 기대하고 먹어서 더 그럴 수도 있어. 음, 단맛이 부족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이 쑥크림떡의 의도가, 그러니까 겉이 쑥떡이잖아요? 겉이 쑥떡이고 안에가 쑥크림떡이란 말이야. 근데 제가 지금 먹을 때는 그냥 쑥, 쑥 맛밖에 안 느껴진단 말이야. 결국은 그, 그게 맞죠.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근데, 근데 그럴 거면은 그냥 쑥떡 자체를 먹는 게 낫지 않아? 아니, 근데 제가 좀 초딩 입맛이기도 해요. 약간. 근데 단 거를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 아니, 아니거든요. 그냥, 그냥 맛있는 거는 맛있게 먹어. 그냥 일반적인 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지금 입안에 그 쓴맛이 남아가지고 이거를 정화를 시키고 싶은데 뭘로 정화시켜야 되지? 아니 그냥 쑥, 쑥을 그냥 먹은 거. 그러니까 쑥향이, 그러니까 이게 또 건강식이고 약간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쑥을 되게 많이 넣나 봐. 아니 그냥 여기에다가 그 우리가 생각하는 생크림 있잖아요. 생크림 그, 그 뭐라 그러지? 슈, 슈. 그래, 슈. 슈를 넣, 슈처럼 해 먹었으면은 훨씬 맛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쑥을 좋아하면은 되게 되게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 쑥밖에 없거든. 그 맛이 쑥밖에 없어요. 그 정말 쑥이야. 그냥 쑥 그 자체. 쑥으로 모든 걸 만들었어요. 햄버거를 만들었는데 치킨버거를 만들었어. 치, 치킨버거를 만들었는데 패티도 치킨, 치킨이고 그 빵도 치킨인 거야. 빵도 치, 튀긴 치킨으로, 아 구운 치킨으로 패티를, 아 그 빵을 만든 거야. 그 사이에 튀긴 치킨으로, 어 <laughs> 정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러면은 그냥 쑥을 먹는 게 낫잖아. 아 그럴 거면 그냥 치킨을 먹는 게 낫잖아. 왜, 왜 버거로 만들어서 먹어? 이것도 그거예요. 그러니까 쑥이랑 쑥크림을 넣었으니까 그냥 그냥 쑥인 거야. 그냥 쑥 자체야. 아, 그래. 버거 패티가 버거 빵인 거야. 빵으로 패티를 만들어. 그러니까 버거빵 사이에 식빵을 넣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이렇게 먹은 거야. 아, 얼린 식빵을 넣은 거지. 얼린 식빵. 햄버거 패티는 그냥 그냥 사왔어. 사왔는데 그 안에 넣은 거를 넣은 게 식빵 얼린 거지.
그래서 이렇게 딱 겹쳐가지고 먹었어. 어, 그럼 무슨 맛이 날까요? 그냥 빵 맛밖에 안 나겠죠. 이게 그거야. <laughs> 차가운 빵 맛. 그러니까 밍밍한, 밍밍한 그 햄버거 패티 사이에서 차가움이 느껴지는, 그냥 이 크림을 넣을 거면은 조금 더 다른 맛을 했었어야 조금 뭔가 그 맛의 조화를 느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긴 한데. 아니, 나는 전자레인지에 데우면은 핑계거리가 된다고 생각해. 왜냐면은 분명히 여기 홈페이지에 아까, 아까 보셨죠? 상온 해동. 봐봐. 한 시간 사십 분에서 두 시간이거든요. 어, 크림이 들어간 제품은 삼십 분 더 빨리 해동되, 해동되니까 한 시간. 한 시간 정도에서 지금 이거를 먹어볼게요. 괜히 전자레인지 돌렸다가 내가 전자레인지 돌리지 말랬잖아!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상온, 상온 해동해놔. 아니, 화 안 났어요. 화 안 났어. 지금 방 온도가, 야, 방 온도가 이십칠 도거든요. 안 된다. 야, 여기, 여기 바로 이거 지금 제가 창문 열어놨거든요. 창문 근처에 놔둘게요. 아니, 부드러울 수도 있어. 부드러울 수도 있어요. 기다려봐. 우리의, 우리는 아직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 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한 삼십 분만 기다려봐. 레이어가 나뉘, 나뉘어져 있잖아. 레이어가 나뉘어져 있는데, 아니, 그래도 이런 상품을 만들었으면은 생각을 하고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럼 나는 그게 어떤 건지 탐구해보고 싶다는 거지.
이 뇌에 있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이거 딱 한 입 물잖아. 그러면은 쑥맛이 당연히 느껴지겠죠? 쑥떡이니까. 쑥떡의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쑥떡, 쑥떡 맛이 느껴져요. 쑥떡 맛이 느껴지다가 그 안에 있는 차가움이 같이 느껴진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그 차가움이 이게 크림이라면은 아 다른 맛이 느껴져야지 하고 계속 뇌가 생각을 해요. 뇌가 그럼 이런 이거는 이, 이 차가운 크림은 무슨 맛일까 무슨 맛일까 계속 생각을 하는데 결국엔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아. 그게 한 맛이야. 결국에 이전에 느껴졌던 쑥맛이 그대로 이어져요. 어, 그게 끝이야 그냥. 어,
어, 그러니까 여기 홈페이지 설명한 그, 그대로예요. 입안에서 쑥축제가 벌-, 펼쳐진다. 이걸 만드신 분들은 어, 되게 의도대로 잘 만든, 만드신 거네. 음. 단짠 단짠. 단짠 단짠이 왜 맛있냐면은 단게 짠 음식의 맛을 배가시켜주고 짠 음식이 단맛의 맛을 배가시켜주니까 이 맛의 조화라는 게 있잖아. 근데 이거는 그냥 쑥쑥이야, 쑥쑥. 크림만 한번 먹어볼게요. 크림만. 크림만 잘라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떼가지고, 아이고, 크림만 한번 먹어볼까요? 아니, 단맛이 있다. 있어요. 근데 이미 먹는 순간에 그 쑥, 쑥떡의 겉떡이라 그래야 되나? 이 겉에 이 쑥향이 너무 강해서 이미 그거에 지배당해버리네. 있긴 있어요. 근데 쑥향도 같이 나. 어차피. 어차피 그냥 이거는 잠시만, 조금만, 조금만 크림 좀만 더 먹어보자. 이거 약간, 약간은 모르겠어요. 이거의 아이덴티티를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러면은 지금 크림이 많이 없는데 이 떡을 한번 먹어볼게요. 살려야 한다. 절대로 냉동실에서 꺼내서 바로 먹지 마세요. 해동하니까 조금 낫다. 조금 나. 그렇다고 쑥이 아닌 건 아니야. 식감 같은 거는 조금 나아지긴 한다. 그래도 쑥이야. 오! 오, 되게 말랑말랑해요. 오, 지금 딱 좋은 것 같은데? 안에도 차갑고. 자, 마지막. 마지막 비, 비로뜨 쑥쑥크림떡. 자, 내 생의 마지막 쑥떡이 될 것인가? 봐보세요. 봐봐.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그쵸? 이거 봐봐. 봐봐. 말랑말랑하죠? 먹어볼게요, 이제. 아니에요. 이거는, 이건 그냥 쑥축제야.
표정만 봐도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솔직하게 지금이 제일 나아요. 제일 나아. 제일 나은데 그래도 쑥이야. 맛있다. 오늘은 비로뜨 쑥쑥크림 쑥크림떡 리뷰 점수 한번 매겨볼까요? 일단은 비주얼 비주얼 삼 점 오 점, 맛 일 점 오 점, 가격 가격 영 점 오 점, 접근성 인터넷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한 사 점으로 할까요? 재구매 의사 영 점 오 점, 총평 쑥축제 즐길 사람만 드세요. 이상입니다. 암살이야 또?